먼저 경찰의 개념과 임무. 저 일 번 경찰 개념의 형성 및 역사적 변천 과정. 딱 생각해야 될 게 대륙법계, 영미법계가 있다. 대륙법계는 이제 근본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미국이 영미법가인 미국이 대장이지만 원래 근본은 대륙법계였다. 그래서 보면 경찰의 의미가 어떻게 해서 바뀌어 가고 있고 계속 이제 그 경찰의 임무와 그 권한 범위가 축소되는 이제 그 과정, 역사적 흐름에 대해서 보면 되죠. 그러면 이제 추가로 이제 이 경찰권의 의미에 대해서 쭉 보도록 할게. 그래서 보면 이제 어 가장 먼저 여기 표에는 없, 이게 도식에는 없는데 가장 먼저 고대의 경찰, 어, 라틴어 폴리티아에서 유래한, 영어가 아니고 주의해. 라틴어 폴리티아에서 유래한 거야. 도시국가에 관한 일체의 정치를 포함하는 의미, 일체의 정치를 제외하는 의미고 정치를 포함하는 의미. 애초에 처음에 정치가 제외될 수가 없다. 경찰의 의미 처음이니까 굉장히 강력했다. 그러니까 정치를 제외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제외 X 적어두고, 제외 말고 일체 정치를 포함한 의미, 영어 아니고 라틴어. 그리고 또 주의한 게 고대 그리스, 고대, 고대, 고대 이 그리스 폴리스에서 유래했는데 그리스어 폴리테이아로 발생됐다. 여기까지 혹시 모르니까 대비를 하도록 하자. 라틴어 폴티아, 그리스어 폴리테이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십사 세기, 십사 세기 프랑스를 이제 봐야 되는데, 이제 보면 어, 십사 세기 프랑스에서는 어쨌건 이제 국, 경찰 의미가 굉장히 넓었어. 국가 목적, 국가 작용. 그리고 십오 세기 독일은 이제 국가 행정 정반 의미했어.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이 경찰의 개념이 십사 세기 프랑스에서 십오 세기의 독일로 이렇게 계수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거든. 이렇게 계수된 점 체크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세기 이때는 이제 이 교회가 그 정치까지 포함하는 굉장히 이제 강한 집단이었어. 그래서 이 경찰의 의미가 천오백삼십 년 독일의 제국 경찰법에서 교회 행정의 권한을 제외한 국정 전반이 이제 경찰의 임무였다. 이때는 아직 경찰과 행정을 구분하지 않았어. 교회 행정의 권한을 제외한, 교회의 권한만 제외한 이제 그 모든 국정 전반이 경찰의 임무였다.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세기로 와서 이제, 이제 교회가 대장이던 시대에서 이 국가 경찰 시대로 넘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국가 왕, 왕이 이제 그 군주론 뭐 이런 거 입각해서 이제 왕권이 굉장히 이제 올라가는 그런 시대가 된 거지. 그래서 가장 먼저 변화된 게 그 경찰과 행정이 분화 현상이 나타났다. 이것도 주의할 게 분화 현상이 완성되었다면 틀린 거야. 분화 현상이 나타났다. 구-, 국가 활동이 분업화되고 전문화되어서 그 행정이 분화된 거야. 그래서 국가 목적적 작용인 외교, 군사, 재정, 사법 이걸 제외한 사회 목적적 작용, 내무행정 전반은 적극적 본리든지 플러스 소극적 질서 유지, 이걸 얘기한 거죠. 이걸 의미한다. 사회 목적적 작용을 의미하는 의미로 그 경찰의 의미가 축소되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군주론, 왕권 신수도 등을 사상적 기초로 하여 경찰은 절대주의 국가 권력의 기초가 됨. 따라서 경찰은 국민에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었음. 왕이 짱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 그리고 이제 또 주의해야 될 게 이 국가 목적적 작용이 이 경, 그 분리될, 경찰 임무에서 분리될 때 이 순, 이 한 번에 동시에 이 왜군 제사가 분리된 게 아니고 사법이 그 천육백사, 천육백사십팔 년 맞나? 어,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을 계기로 사법이 국가의 특별 작용으로 인정되면서 이때 경찰과 사법이 분리되었다. 주의할 게 국가 목적 작용 또 얘기했죠. 동시에 분리된 게 아니고 사법이 가장 마지막에 분리되었다. 십칠 세기에는 왕이 짱이었는데 어, 천칠백팔십구 년 이것도 상식으로 알아두자. 프랑스 시민혁명을 거치면서 십팔 세기부터는 이제 민, 민이, 민이 주도하는 시대가 된 거야. 그러니까 십칠 세기는 국가경찰 시대이기 때문에 이 경찰과 행정이 이 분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완성됨 아니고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그 경찰의 의미가 교회 행정 권한을 제외한 국정 전반을 의미해서 그 그러니까 행정을 모두를 이제 관하는데 거기서 이제 국가 목적적, 국가 목적적 작용이 경찰이 그 임무에서 빠진 거죠. 그래서 사회 목적적 작용이 남은 상태, 이게 우리는 십칠 세기 그 국가 경찰 시대라고 한다. 그다음에 십팔 세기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민이 주도하는 시대가 된 건데 이것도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고 그 시대적 흐름이 있겠어? 시대적 그 흐름이 있겠죠. 그래서 보면 가장 먼저 프로이센 일반란트법 천칠백구십사 년 연도 꼭 체크해주고 프로이센 일반란트법에서 공공의 평온, 안녕, 질서 유지 그리고 급, 급박한 위험 방지를 위해 경찰 관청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그 프랑스 제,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죄와 형벌 법전, 경범, 경범죄, 경죄처벌 법전이라고도 하는데 천칠백구십오 년 일 년 차이네 공공의 질서 플러스 개인의 자유, 재산, 안전을 유지하기 위한 기관이 경찰이다. 또 주의해야 될 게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을 최초로 구분을 하여 법제화한 것이 이 프랑스의, 프랑스 죄와 형벌 법전이다. 이게 지금 여기서도 나오지만 나중에 또 언제 나오냐면 그 경찰의 분류 파트에서 행정경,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의 구분에 대해서 나오잖아. 이거 어떻게 구분했어? 그 세 가지 그 키워드가 있었지. 삼권 분립 사상의 기초에서 경찰이 목적 임무를 기준으로 구분하고 이 프랑스 죄와 형벌 법전에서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을 최초로 구분했다. 주의해야 될 게 프랑스 지방자치법전이 아니라는 점 항상 주의하도록 해. 이 두 개를 바꿔서 출제하더라도 출제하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크로이츠베르크 판결 천팔백팔십이 년 프로이센 고등행정법원은 경찰청장이 주변 토지에 대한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하는 법규 명령이 일반 수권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라고 판결하였다. 개별적 수권 조항 아니고 일반 수권 조항에 위반되어 무효라고 판, 판결하였다. 이전까지 경찰이 사회 목적적 작용 중에서 소극적 위험방지의 그 경찰 임무가 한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찰이 아직 말을 듣지 않은 거야. 하지만 이 판결, 이 크로이츠베르크 판결 천팔백팔십이 년에 있던, 있는 이 판결을 기점으로 경찰의 임무는 소극적인 위험방지에 한정되는 이 원칙이 마련된 거야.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 지방자치법전 이 년 차이네 천팔백팔십사 년 지방자치단체의 경찰은 공공의 질서, 안전, 위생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규정하였다. 경찰 직무를 소극적 질서유지 목적으로 한정하였으나 위생사무 등 협의행정경찰 사무를 포함하는 개념으로 사용되었다. 이 협의행정경찰 사무가 제외, 제외되었다고 많이 속이는데 이 협의경찰 사무, 협의행정경찰 사무 언제 제외됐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에서 비경찰화 과정을 거치면서 그 제외된 거죠. 그래서 아직 십팔 세기에서 제외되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이십오 년 경관시험에 나왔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프로이센 경찰행정법 천구백삼십일 년 경찰행정청은 현행법이 범위 내에서 필요한 조치를 의무에 적합한 재량에 따라 취하여야 한다고 규정하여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에 의해 발전된, 발전된 실질적 의미 경찰 개념을 성문화하였다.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왜 이걸 이제 실질적 의미 경찰을 이 형식적으로 속이는데 이게 왜 실질적 경찰 개념인지 좀 더 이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보면 이게 경찰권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이걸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 보면 이제 광의 경찰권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여기 광의 경찰권은 협의 경찰권, 그리고 수사, 그리고 서비스, 이걸 모두 포함해서 광의 경찰권이라고 해. 근데 광의가 있으면 당연히 협의가 있겠지. 협의 경찰권에 수사 서비스를 더하면 이제 광의 경찰권이 되는 건데, 그럼 이 협의 경찰권이 뭐냐? 협의 경찰권은 사회 유지 목적의 명령 강제라고 하는데, 이걸 또 다른 의미로 말하면 이 광의 행정경찰, 즉 협의 행정경찰, 보안경찰이라고 해. 또 다른 말로 하면 이 협의 경청, 협의 행-, 경찰권은 실질적 의미 경찰이라고 한다. 어? 그럼 이제 좀 놀라운 게 있지? 우리 사회의 목적적 작용에서 이 소극적 질서 유지에 보안경찰과 협의행정경찰이 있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협의, 이 소극적 질서 유지가 협의 경찰권이면서 광의 행정경찰이면서 실질적 의미의 경찰, 이 모-, 이 네 개가 모두 같은 의미, 모두 같은 의미다. 딱 이걸 아는 순간 이제 느낌이 오죠. 이 소극적 질서 유지가 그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니까 이 프로, 이 프로이센 경찰 행정법에서 이 크로이츠베르크에 의해 발전된, 발전된 실질적 의미 경찰 개념, 형식적일 수가 없는 게 지금 이 십팔 세기에 발달되고 있는 건 이 소극적 질서 유지, 즉 다른 말로 하면 실질적 의미 경찰이 발달되고 있는 거니까 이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에 의해, 의해 발전된, 발전된 실질적 의미 경찰 개념을 성문한 것이 프로이센 경찰행정법 천구백삼십일 년. 그리고 최근에 이 프로이센 경찰행정법이 출제될 확률이 좀 많이 높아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뒷개념과 연결해서 이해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기존 십팔 세기에서는 경찰권을 소극적 위험방지에 한정했다. 소극적 위험방지는 또다시 보안경찰과 협의행정경찰 사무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협의 행정경찰 사무를 경찰에서 제외하는 비경찰화 과정을 거치게 되었다. 이로써 경찰의 임무는 오늘날과 같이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로 국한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영미법계로 넘어가 볼게. 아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봐야 될 게 이 대륙법계. 대륙법계 경찰 개념은 이제 어떻게 형성되냐. 경찰권이 발동이 성질과 범위를 중심으로 형성되었다. 이십오 경희 시험에 나온 지문이었어. 대륙법계는 경찰권 발동과 경찰권 발동이 성질과 범위를 중심으로 형성되었고 이 경찰권이 축소되는 과정이다. 그 다음에 영미법계는 좀 경찰하고 기존 대륙법계처럼 이렇게 체계적인, 체계적인 느낌이 아니야. 얘는 좀 약간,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좀 무식해. 그래서 보면 따로 살다 보니 이 사람들이 따로 살다 보니까 위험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살게 되는 마을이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제 마을을 만들다 보면 우리가 자고 있을 때는 이 누군가가 우리가 어? 이 모아둔 이 곡식 이런 거를 지켜줄 사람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마을에서 가장 튼튼한 이 보안관 한 명을 정해서 너는 튼튼하고 넌 튼튼하니 농사를 짓지 말고 우리를 지켜줘. 대신 월급을 줄게. 따라서 이런 성문화된 법으로 이렇게 막 된 게 아니고 이 자치권에 의해서, 키워드 나죠. 자치권에 의해서 임명되었고 이로 인해서 시민과 수평적인 관계다. 자치권 그리고 시민과 수평적인 관계에서 시작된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데 뭐 매일매일 이게 도둑놈이 찾아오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남는 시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보안관이 남는 시간에 주민들을 도와주게 되는데 이걸 이제 뭐라 하냐? 서비스. 서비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돼? 어? 경찰권은 주민들을 도와줘야 되네? 경찰이 할 일이 많아지네? 경찰의 임무 범위가 넓어지네? 경찰권의 범위가 확대되네? 대륙법계랑 비교하면 대륙법계는 경찰권이 계속 축소되는 과정이었고 경찰권은 이 영미법계는 이 서비스 활동을 남는 시간에 서비스를 함으로써 경찰권의 범위가 확대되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 어떻게 되는 거야? 영미법계는 이 경찰이 그 기능과 역할, 역할이 계속 늘어나잖아. 기능 이런 걸 그래서 이 기능과 역할을 중심으로 발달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비교해보면 대륙법계는 근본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근본이야. 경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했어. 반면 영미법계는 경찰이 무엇인지 심도 있는 고민을 하기에는 역사가 너무 짧아. 영미는 경찰 활동은 무엇인가, 경찰은 무엇을 하는가, 즉 이 기능과 역할에 포커스를 두고 있어. 어, 기출 보면 영미법계 경찰은 경찰이란 무엇인가 틀렸죠. 경찰인가, 경찰이란 무엇인지에서 이런 심도 있는 근본적 고민을 하는 친구는 역사가 오래된 대륙법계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대륙법계는 경찰권 발동이 이 성질과 이 범위를 중심으로 계속 범위가 축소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성질과 범위가 성질과 범위를 중심으로 형성되었다. 그리고 영미법계는 역할, 무엇을 할지 이런 역할과 기능과 역할을 중심으로 발전되었다. 어, 그래서 보면 보면 이제 그 보안경찰과 협의행정경찰을 먼저 이제 한번 살짝 맛보기로 보면, 보안경찰은 오로지 순수한 경찰 활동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로 보통 경찰기관이 하는 활동을 얘기하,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본업이 경찰 활동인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게 교통, 경비, 풍속이 있지. 순수한 사회질서 유지 활동이라고 해. 반면 협의 행정경찰은 일반 그 행정기관에 이관되었다 했잖아. 그래서 얘는 이 경찰 일을 하는 게 메인이 아니고 산림, 영업, 위생 이런 메인 일 순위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순위로 경찰 활동도 부수적으로 하게 되는 거야. 일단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구분하지만 실무적으로는 보통 기관, 보통 경찰관이 협의행정경찰 사무를 하는 경우도 있어. 여기까지 체크. 하지만 이거는 이제 한, 이론적으로 이렇게 구분한다는 개념이죠. 관련 판결, 이건 솔직히 좀 외워야지. 그래서 보면 이제 블랑코 판결, 최초로 국가 배상이 인정된 판례이다. 공무원에 의한 손해는 국가의 배상 책임이 있고 그 관할은 행정법원이라는 원칙이 확립되는 계기가 되었다. 최초로 국가배상 블랑코 판결. 그 다음에 위수정 배제, 배제 법칙이 확립된 거 맵 판결. 별건 수사를 통해 수집되는 증거는 위법하다고 하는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 확립된 판결이다. 그 다음에 에스코베도 판결 천구백육십사 년 어, 변호인과의 접견 교통권을 침해하여 획득한 자백은 증거 능력이 없다. 변호사의 에스코트를 침해해서 얻은 자백은 증거 능력이 없어라고 하는 거니까 에스, 에스코베도 판결, 에스코트를 생각해. 그다음 미란다 판결, 유명하죠? 미란다 판결. 어, 변호인 서민권, 접견 교통권 및 진술 거부권을 보장하는 상태에서 이루어진 자백이 증거 능력을 부정하여 자백의 임의성과 관계없이 취득 과정에 위법이 있는 자백을 배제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다음에 띠또 판결 유명하죠. 천구백육십 년 팔월 십삼 일 정확하게 있네. 행정, 행정 개입 청구권, 즉 경찰 개입 청구권을 최초로 인정한 판결이 띠또 판결이다. 독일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반사적 이익과 재량권 영으로의 수축이 있네. 이걸 이제 먼저 이것도 살짝 이제 뒤에 또 할 건데 살짝 보면 국가가 버스 정류장을 집 앞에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이제 위치가 별로인 것 같아서 다른 곳으로 옮겨버렸어. 어, 근데 우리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버스 정류장이 없어진 거니까 나는 이제 불편한 거잖아. 그래서 내가 국가에게 나, 내가 집 앞에서 버스를 탈 수 있는 이익이 침해되었으니 옮기지 말라라고 해도 이런 반사적 이익에 대해서 국가가 받아줄 필요는 없어. 이제 반대로 이제 만약에 그 정보공개 같이 법적인 권리라면 이제 국민이 신청할 때 이제 관 적극적으로 공개하여야 한다. 그러나 이제 반, 이런 반, 다시 돌아가서 반사적 이익인 경우라도 상황이 너무 급박하고 꼭 해줘야 할 것 같은 경우가 있잖아. 그런 경우라면 법적인 권리가 아니라 할지라도 국가가 이제 이런 걸 해주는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경찰의 재량은 줄어들고 국민이 권리는 올라간다. 이걸 서로 반비례 관계지. 그래서 이걸 무슨 반비례 관계도 나중에 기억해두고, 그다음에 이제 이를 이제 경찰권이 재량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재량권 영으로의 수축이라고 한다. 어, 이렇게 쭉 문제가 좀 있는데, 음, 몇 개 이제 좀 괜찮은, 내가 틀릴 만한 친구를 살짝 보면, 뭐 이거 아까 봤던 거잖아. 오 번 보면 뭐 교회행정 경찰을 제외한, 교회행정 교회가 짱이니까 교회행정 경찰은 거기까지는 아니고 그걸 제외한 모두 국정 정반이 십육 세기구나. 십육 세기 천오백삼십 년 제국경찰법에 의한 그 경찰의 임무였죠. 십 세기 경찰 소극적 치안 유지만 할 뿐 적극적인 거 안 됐다고 했는데 적극적인 거 됐죠. 이게 소극적으로 한정된 건 십팔 세기고 그 지방자치법전하고 제왕별 법전 구분하는 것도 주의하고, 이거 프랑스 지방자치법전에서 협의행정질 사무 포함이고 제외하는 건 이 차 세계대전 비계, 독일의 비경찰화 과정이었고 뭐 이 정도. 그다음에 이제 경찰의 분류와 구분 기준으로 이어가 볼게.